오히려 주택을 한 채 더 늘려가지고 세금이 줄어든다.
네. 네. 단 하루 만에 바로 반박 기사가 나왔어요. 보도.
네, 그러니까 일시적 1세대 2주택도 많이 복잡해진 거죠.
그렇죠.
안녕하세요. 세금폭탄 처리반 장민세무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영훈 세무사입니다.
오늘은 <clears throat> 조선일보에 7월 12일 날 보도자료 나온 거 관련해가지고요.
네.
기획재정부에서 오늘 보도 설명자료가 나왔어요.
네. 그렇죠.
네.
주요 골자 많은 분들이 아마 이 기사를 보셨을 텐데, 기사 주 내용은 주택이 이제 다주택자들한테 이제 양도세율이 이제 워낙 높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고민을 한 거죠.
네. 네.
고민하다가 되려 이제 지방의 주택 한 채를 산 다음에 이제 주택을 팔게 되면은 비교했을 때 이제 그대로 두 채 있을 때 팔았을 때보다 이제 혜택이 있다라는 기사가 났어요.
네.
그게 다소 좀 황당한 내용의 기사가 났는데,
네. 그렇죠. 왜냐면 다주택자가 되면 세금이 많아지는 건데 오히려 주택을 한 채 더 늘려가지고 세금이 줄어든다.
네네. 네. 네.
뭔가 이상하잖아요. 되게 신박한 것 같고.
네, 저도 보고 이게 뭐지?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주요 골자는 일시적 1세대 2주택을 좀 활용할 수 있다, 이런 내용이 주요 골자였잖아요.
네. 네. 상황 설명을 좀 해드리면 기사에서는 예를 든 게 서울하고 인천에 각각 집을 한 채가 있던 사람이에요.
네. 네, 네.
그래서 인천을 이제 먼저 파는데 인천 팔고 나면 이제 서울을 팔았을 때 일단은 뭐 인천 팔았을 때 중과가 될 거고, 그리고 서울 팔 때도 올해 1월 1일부터는 거주기간 보유기간을 최종 1주택이 된 날부터 계산하기 때문에 인천을 팔고 나서 최소 2년은 거주 보유를 해야지만 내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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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그렇죠. 예. 그렇게 하지 않으면 또 중과세가 되니까.
네. 근데 내가 2년을 기다리기에 너무 시간이 아깝다.
네.
나는 서울을 빨리 팔고 싶다.
네.
그래서 이제 생각을 좀 한 거죠.
네.
꼼수를 쓰려고 한 거죠. 그래서.
예. 그래서 그 두 개 팔기 전에 이제 기사에 나온 건 원주에, 예를 들어서 원주에 있는 1억 원이 안 되는 주택을 하나 이제 매입을 하는 거죠.
네. 네, 사실 1억 원이 안 되는 것도, 공시가격이 1억 원 안 되는 거, 이것도 포인트예요.
네. 네.
왜냐면 취득세 부분에 있어서 중과가 적용이 되잖아요.
그렇죠. 그렇죠.
네.
그래서 중과되는 주택수 포함이 안 되는 금액이 이제 1억 원이기 때문에.
네, 공시가격이 1억 원이기 때문에 1억 원 이하 주택을 취득을 하는 거죠.
예, 예.
취득세 중과 안 되는 주택을.
네, 네. 그렇죠. 네, 그래서 이제 1억 원을 주택을 하면 비록 주택을 취득하지만 취득세 중과도 없고 또 일시적 1세대 2주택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했는데, 원주를 주택을 취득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인천을 매도를 하는 거죠.
그렇죠.
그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중과세가 되겠지만 핵심 포인트는 이제 서울에 있는 주택을 팔 때가 되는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원주에 있는 주택을 취득하고 인천은 팔지만, 그리고 나면 이 서울 팔 때는 이제 일시적 1세대 2주택을 적용받을 수 있으니까, 그렇게 되면은 바로 팔더라도 보유기간, 거주기간 옛날로 적용받아서 이거는 절세가 된다, 이런 내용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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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<laughs> 안타깝게도 그건 아니죠.
네. 네. 단 하루 만에 바로 반박 기사가 나왔어요.
네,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이 기사 봤을 때 저희도 말이 안 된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국세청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.
보도자료가 나왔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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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
1세대 1주택 비과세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보유기간, 거주기간 요건을 채워야 된다는 거죠.
네. 그렇죠.
네.
네. 그래서 그 기간이 이제 원래부터는 최종 1주택이 된 날부터 무조건 2년 보유기간, 거주기간 채워야지만 이 비과세 혜택을 가능하게끔 하겠다라는 주요 골자예요.
그래서 네, 이 사례에서는 인천을 판 시점부터 서울에 대한 보유기간, 거주기간을 카운트해가지고 비과세 요건을 따지겠다라는 거죠.
네. 네. 일시적 1세대 2주택도 예외 없다라는 내용을 이제 명확히 한 거고.
네.
네.
<laughs> 하고 보고 좀 황당하게 생각했지만 또 가능한 거 아니야 잠깐 생각했지만 당연히 이제 안 되는 거였고, 숫자라도 기사를 보시고 이렇게 가능한 거 아니야 생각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안 된다 <laughs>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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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해부터 최종 1주택이 된 날부터 보유기간, 거주기간을 기산하는 요건이 들어오면서 일시적 1세대 2주택도 많이 복잡해진 거죠.
네. 그렇죠. 네. 예. 그렇죠. 결론적으로는 1주택 비과세 받으시려면 무조건 내가 원래부터는 한 주택 된 상태에서 2년 동안은 보유 거주를 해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기사 링크도 걸어드릴 거고 저기 보도자료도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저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 충분히 이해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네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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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지금까지 세금폭탄 처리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